어디 보자. 지금 저희가 만든 차는 어찌 보면 되게 자그마한 거니까.
대형 함선? 아, 함선이래 참.
어, 잠시만요. 로딩하는데 좀 걸려서. 살짝 렉 걸리실 겁니다.
어, 우와. <laughs> 이게 로버야. <laughs> 무지 크다.
이거는 기지 역할을 대신할 수도 있게 좀 안에 그 정제기랑 조립기도 다 들어있어서.
이거 만드신 거죠?
네.
거의 대부분 만드셨을 것 같아요, 아스트리아님. <laughs> 여기 터렛도 있네요, 터렛.
네. 음.
터렛. 예, 예전에 이 터렛도 버그가 좀 많았는데 공격도 안 하고 막 그런 버그. 요즘엔 잘해요?
그죠. 어떻게든 하겠죠, 뭐. <laughs> 아직 전투적인 상황을 안 가봤으니까, 저도. 이거는 옆에, 요건 조금 더 조그만하죠. 이건 지금 다른 서버에서 하고 있어.
입구가 어디지? 음, 입구
입구가 여기 옆, 옆구리에 달려있어요.
양옆에?
네. 지금 여기.
아, 아, 제트팩으로 올라가야 되는구나.
문 열어주세요.
네.
못 들어간대요.
아, 공유가 안 돼 있나? 안 돼 있네. 공유했습니다.
응? 안 되는데 저는?
기지네, 기지. 삼 인용? 이 시트에서는 조정 안 되죠?
네. 조종석에서만 돼요.
로버에도 자이로가 필요해요?
그, 뒤집어질 때 눌러주는 용도로 쓰려고.
아,
이거 창문 좀 닦아야 되겠는데? <clears throat> 때가 좀 묻어 있어.
<laughs> 그게, 그, 양키들도 개발사를 겁나 욕하는 게, 얘네들은 도대체 창문 블록을 안 닦아준다고.
음.
너무 더럽다고. 창문 좀 닦아달라고.
일부러 사용감 있으라고 그랬나
네, 그런 것 같아요.
요거 뒤에도 조종석이 있네. 이, 여기, 여기 앞이에요? 저쪽에도 조종석이 있지 않았나?
여기, 여기가 뒤인데 여기 커넥터가 있으니까 주차하려고 일부러.
아,
주차 용도예요.
음, 요 앞에 커넥터 때문에 도킹할 때
네.
나는 안에 총이 왜 있나 했더니
카메라를 많이 안 쓰시나 보다. 저는 뒤에 그게 있을 때 카메라를 이용하는데.
저는 카메라를 이제 삼 인칭 모드 제한하는 서버 할 때. 그리고 보통은 삼 인칭으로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.
음, 음. 그걸 왜 재나요? 근데 삼 인칭을?
좀 더 사실감을 올리는 그런 난, 난이도 모드인 거죠. 어찌 보면.
어, 어렵긴 하겠다 진짜. 삼 인칭 못 보면.
네. 그래서 사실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만들기 나름이다. 저것, 저것도 그- 차도 큰 것 같지만 사실 다른 거랑 비교하면 작은 것 같아요.
야, 바퀴 좀 봐. 이거 깔리면 진짜 뼈도 못 추리겠는데?
그게 지금 게임에서 가장 큰 바퀴, 오 바이 오 사이즈.
점. 야, 여기 밑에 움직일까봐, 전진할까봐 무섭다. <laughs> 여기 있으니까.
함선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 조그만한 거,
바퀴 홀 사이에 껴버리는 사람이.
조그만한 함선이 있을 수도 있고,
이거 지금 뽑은 거예요, 이것도?
그게 지금 제가 따로 하는 서버에서 지금 운용하고 있는 차예요.
음,
옆에 거보다 조그만하죠. 그래서 이 게임은 만드는 게 전부다 보니까 사실 크기도 어느 정도냐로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. 렉 걸리실 겁니다.
이거 뽑을 때마다 렉, 렉 걸리나 보네.
뭐, 뭐, 그림자, 그
네.
이게 함선.
깜짝이야.
이게 수소 엔진 쓰나 보다. 노란 게, 노란색이 수소 엔진이죠?
네. 저 우주 왕복하는 용도여가지고.
여기 그것도 있네. 격납고도 있네. 격납고, 도킹포트.
그래서 이 게임은 정말 만드는 게 다다 보니
미사일 투자 그,
그거는 모드 블록을 좀 썼, 썼던 거여가지고 아마 중간중간에 빈 것들이 많이 보일 거예요.
어, 이거 빈 것들 모드 때문에 그러는구나. 이건 터렛, 터렛이 비네.
네.
어, 여기 함선도 정박돼 있고, 채광선하고 작업선. 요게 해체고, 요거는 용접.
이거는, 네. 이게 지금 제가 평소에 그냥 자가용으로 끌고 다니는 모선 그 느낌이고요.
그리하야 서바이벌은 재료를 연락에 모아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다른 행성을 여행을 가든 적이랑 치고받고 싸우든 그러는 게임입니다.
음.
그러니 열심히 자원을 모아오세요. 도비는 자유롭고 싶다. 죽었어.
자, 오늘 두 시간 방송했는데요. 공장, 어, 기지건설도 많이 했네요. 두 분 덕분에. 자, 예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. 스테이션이요. 아, 스테이션이래. 스페이스 엔지니어.
<laughs> 적자가들이 있었다.
예, 시청해주신, <laughs>
네.
예, 시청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드립니다.
아, 고생하셨어요.